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찬송가 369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렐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편 138편입니다. 시편 138편 우리 1절에서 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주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저희들의 인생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께는 아마 부모님들이 다 계실 것입니다. 특별히 아버지는 어떠신 분이셨고 또 어머니는 또 어떠신 분이셨습니까? 아마 각자의 부모님의 또 영향을 우리가 다 받고 또 유전적인 것도 있겠고 또 후천적인 어떤 모습들을 우리가 보고 또 부모님이 저희들을 다루시는 그런 방식이 아마 나도 모르게 지금의 내 모습을 형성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학자들은 대상관계 이론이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현재의 내 모습은 과거 형성된 인간관계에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과거에 내가 어떤 사람과의 관계를 맺고 성장을 했느냐, 그것이 특별히 아주 영아부 4세 이하의 그 나이 때 자신이 의식하지도 못하는 가운데 나를 양육했던 사람이 나를 대해주는 태도가 곧 내 인격을 형성하고 내 여러 가지들을 만들어낸다. 그래서 생애 첫 양육자와 형성한 인간관계, 그게 어릴 때이겠죠. 그것이 이제 커서 이제 다른 사람을 내가 어떻게 인지하는지 또 인식하는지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아마 좋은 부모님을 만나신 분들은 좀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아, 나는 참 부모님이 참 좋으시다. 신앙 안에 계셨고 또 인격적으로 나를 너무 잘 대해주셨다. 그런 분들은 정말 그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참 어떻게 보면 태어날 때부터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좋은 조건을 가진 거죠. 근데 어떤 아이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쓰레기통에 버려지는 아이들이 있고 또 부모로부터 낙태를 강요받아야 했던 아이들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자라면서 학대, 최근에 우리 어린아이들 학대 사건이 얼마나 사회적으로 큰 이슈를 일으켰습니까? 뭐 정인이라는 아이의 그 사태를 통해서 그 부모들이, 양부모들이 어떤 실형을 받고 또 굉장한 중형을 받은 사건. 아마 그렇게 형성된 그 첫 내 양육자인 부모와의 관계를 통해서 아이들은 아마 그렇게 자란 아이는 아마 틀림없이 어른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될 것입니다. 뭐 인간적으로 좋은 부모님을 만나면 좋겠지만 또 좋은 부모님을 못 만났다고 해서 내 인생 다 망했다 이렇게만은 또 이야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이후에 또 수많은 만남들을 우리가 경험하죠. 대표적으로 뭐 선생님, 그리고 친구, 그래서 우리가 꼭 기도할 때 좋은 만남의 복을 기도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똑똑한 머리, 좋은 학벌, 그러나 그것이 나를 형성하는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내 주변에 또 내 자녀들의 주변에 어떤 사람이 영향을 주느냐. 비록 좋은 부모의 영향을 받고 자라지 못했어도 좋은 친구, 그리고 좋은 선생님. 아마 우리 부모님의 복을 받으신 분들은 다행이지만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한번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시면 내 인생에 참 좋은 영향을 주셨던 선생님들 기억나시리라, 또 좋은 친구들 기억나리라 생각을 합니다. 또 그런 친구나 선생님 그런 만남을 가지면 좋지만 또 그렇지 못한 분들은, 또 오늘 이 자리에 올라오신 분들은 최소한 우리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신 분들이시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대상은 부모님이지만 우리가 가장 또 만나야 할 대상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는가? 우리가 부모를 만나는 방식과 또 친구를 만나는 방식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친구, 좋은 친구, 또 좋은 부모님과의 만남을 통해 영향을 받기 위해서는 매일 만나야 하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영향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매일 만나야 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이 새벽 제단을 쌓는 우리 성도님들이야말로 매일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간을 확보하고 계시다. 그래서 말씀을 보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데도 내 인격에 전혀, 내 삶에 전혀 영향이 없다 하는 것은 만난다고 하기도 그렇고 안 만난다고 하기도 그렇습니다. 그냥 와 있긴 한데 영향을 전혀 안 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 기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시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 말씀이 나에게 영향을 미치게 하는 것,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만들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제대로 만난 인생치고 잘못된 인성이나 사고를 가진 사람은 없다는 것이 저의 확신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만났다, 빛의 아버지를 온전히 만났다 하는 분들은 우리가 빛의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만나야 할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만나고 있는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오늘 6절을 먼저 한번 보실까요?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십니다. 멀리 계셔도 교만한 자를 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높이 계신다, 또 멀리 계신다라고 하는 말은 어떤 뜻일까요? 우리랑 너무 이렇게 격이 다르시고 우리랑은 저만치 떨어져 계신 그런 표현입니까? 그런 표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높이 계신다, 멀리 계신다라고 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우리 인간과는 질적으로 다른 초월적인 존재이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초월적이십니다. 우리 인간이 감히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다라고 하는 표현인데요. 하지만 그런 초월적인 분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되어 있습니까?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고 또 교만한 자를 아신다. 여러분, 그리스 로마 신화를 여러분 어릴 때 읽어보시고 막 잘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들의 특징은 어떻습니까? 너무 인간적입니다. 우리 인간들하고 똑같습니다. 결혼도 하고 자식도 낳고 또 화도 내고 또 웃기도 하고 또 삐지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너무너무 우리랑 닮아 있는 게 그리스 로마 그 신화에 나오는 신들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뭐라고 표현하면 좋겠습니까? 그걸 내재성이라고 표현하면 좋습니다. 우리 인간하고 비슷해요. 반대로 여러분, 이슬람의 알라, 이슬람의 신은 어떤 신입니까? 우리 인간을 또 세상을 창조했지만 완전히 초월해 있는 그 신관을 가지고 있는 게 이슬람입니다. 그래서 그 신은 세상을 만들어 놓고 세상 밖에 계시는 것입니다. 인간의 삶에 개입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삶을 그럼 어떤 식으로 운행하느냐? 자기가 원래 계획했던 그 시스템, 계획대로 탁탁탁탁 돌아가도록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신이 더 이상 개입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냥 기계적으로 시계가 돌아가듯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우리 그 이슬람의 여러분 대표적인 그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예, 여러분 아시는 인시알라, 알라의 뜻대로.
그들은 숙명론적인 그 인생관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알라가 세상을 만들어 놓고 저 멀리서 계십니다. 자신들의 인생에 개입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일어나는 일들이 다 알라의 뜻으로 이미 계획이 돼 있다는. 그래서 이슬람의 신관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초월성이라고 말합니다. 그리스 로마의 신들은 너무 인간하고 흡사한 내재성을 가지고 있다면 알라는, 이슬람의 신은 내재성이 없습니다. 초월성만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6절에 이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초월에 계시지만, 높이 계시고 멀리 계시지만 동시에 낮은 자 한 사람 한 사람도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 한 사람의 작은 신음에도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우리의 고통에도 하나님께서 관심을 가지시는 하나님. 우리가 부르짖을 때 내가 여기 있다고 응답해 주시는 이슬람의 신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 한마디로 우리 하나님은 초월성과 내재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내일도 살펴보시겠습니다만 우리 다음 장이 시편 139편 2절과 5절을 우리 화면으로 먼저 보시면 우리 하나님 초월에 계시고 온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전능하신 그 하나님은 그저 우리와 무관하게 당신의 세계 속에 있는 분이 아니라 시인이 고백하듯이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습니다. 손을 얹어주셨다는 것입니다. 2절과 5절에 우리 하나님은 어떤 모습과도 같습니까? 마치 부모가 어린 자식들, 이제 말도 못하고 또 걸음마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그 자녀들을 보살피는 이 부모님의 모습과도 똑같습니다. 자녀가 어릴 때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들의 일거수 일투족을 아주 세밀하게 살피셨죠. 넘어질까봐, 어디 부딪힐까봐, 뭐 눈이라도 다치실까봐 아마 아장아장 걷기 시작할 때면 아마 뒤에서 또 어떻게 걷는지를 늘 붙잡아줄 준비를 아마 하고 따라가셨을 겁니다. 또 말 못하는 그 나이 때에는 칭얼거림까지, 이 소리가 배가 고픈 건지 아니면 화장실이 급하다는 건지 아니면 몸이 불편하다는 건지 그 작은 세밀한 차이까지도 이 부모님들은 그 소리를 분간해 내시죠. 그래서 늘 앞뒤를 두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아이를 붙잡을 수 있도록 손을 그 위에 올려놓을 수 있도록, 그게 바로 안수입니다. 손을 잡고 아이가 위험해지지 않도록 보호하시는 것.
꼭 우리 부모님들의 모습이 꼭 우리 하나님의 모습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우리의 앉고 일어섬, 우리의 생각, 우리의 일거수 일투족을 다 세밀하게 살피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이제 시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1절 2절을 다시 볼까요? 내가 진심으로 전심으로 주님께 감사합니다. 그런 하나님께 내가 전심으로 감사하고 신들 앞에서 주님께 찬송합니다. 이 신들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지만 천사들의 모임이다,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2절에도 보면 주의 성전을 향해 예배합니다. 주의 인자하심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 찬송, 예배, 이 모든 단어가 다 예배의 언어들입니다. 즉 그런 하나님, 초월에 계시지만 동시에 내 삶을 살피시고 내 삶을 지켜보시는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예배한다 하는 것이 시인의 고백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8절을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는 맨 끝에 보시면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자기 자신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당신이 나를 낳으시고 나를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나를 버리지 말아달라고. 아마 다윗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그 위기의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때 여러분, 불안하고 떨리고 또 여러 가지 괴로운 감정 속에 있을 때 다윗은 어떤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까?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나의 생각을 아시고 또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는 그 하나님을 다윗은 기억하고 예배하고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세기 28장 15절 말씀 기억하실 것입니다. 야곱에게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줄 것이다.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참으로 친밀한 언어로 야곱, 두려움에 있는 야곱을 하나님께서 격려하시고 또 위로해 주십니다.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 이 야곱의 하나님이 다윗의 하나님이셨고 또 이 다윗의 하나님이 또 나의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께 전능하시지만 또 우리의 신음까지도 우리의 작은 고통까지도 세밀하게 알고 계시고 보살피시고 앞뒤를 두르시고 안수하시는 그 하나님께 오늘 시간 찬송하시고 기도하시고 우리의 울음소리를 하나님 앞에 또 올려드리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감당할 수 없는 은혜, 또 거부할 수 없는 은혜를 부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작은 신음도 주께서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목소리의 높낮이도 아시고 우리 목소리의 감정도 아시는 줄을 믿습니다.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내 지금 마음의 상태도 내 생각도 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이 시간 우리가 찬송하고 또 예배하고 또 기도할 때 주님, 우리의 좋은 대상관계 되어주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인격을 다듬어 주시고 우리의 신앙을 다듬어 주시옵시고 또 세상을 향해 다시금 건강한 성도로 자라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더해달라고 이 시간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기를 바라고, 또 복된 주일 드려지는 예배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해 주시옵시고 예배를 통해 우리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통하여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성장해 갈 수 있는 그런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예배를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을 주님 손에 맡겨 드리기를 원하고 우리 자녀들이 주 안에서 믿음 가운데 온전히 성장케 하여 주옵시고 여러 객지에 흩어져 있는 자녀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들의 필요를 아시는 줄을 믿사오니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덧입혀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외에도 가지고 올라오신 개인의 기도의 제목들, 또 부탁받으신 또 기도의 제목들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안고 일어섬을 하시고 멀리서도 우리의 낮은 자를 살피시고 생각을 하시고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붙잡으신 그 은혜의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분노를 하시는 주님, 주님께서 다시 한번 저희를 다시 온전히 붙잡아 주시옵소서. 온전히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우리가 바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아버지 앞에 있사오니.